구독, 알람 설정!
좋아요. 우와, 시우야. 옛날 사람들이 한 말 중에 재밌는 것 되게 많다.
어떤 게?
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.
그게 무슨 뜻인데?
이게 막 조심해야 된다는 그런 뜻이래.
근데 돌다리를 손으로 두드리면은 엄청 아플 텐데.
그건 그런데. 아, 근데 나는 이 말이 더 훨씬 좋다.
어떤 거?
형만 한 아우 없다.
그게 무슨 뜻이지?
뭐 형이 더 크다는 뜻 아닐까?
그런가?
아, 지식이나 경험이 많은 만큼 모든 일에서 형이 동생보다 낫다는 말이에요. 아하하하하, 이거는 맞죠.
잘못된 것 같은데. 우리 집은 내가 형보다 훨씬 낫잖아.
뭔 소리야? 내가 너보다 낫지.
솔직히 형아가 나보다 잘하는 거 하나도 없잖아.
너 진짜 붙어볼래?
치, 나랑 대결해볼 사람!
쪼유!
구독! 준비됐냐?
나는 언제나 준비됐지.
먼저 다리가 떨어지면 지는 거다!
알았다.
내가 무조건 이긴다.
<laughs>
시작! 어, 이거 얼굴 치는 거 반칙인데?
안 쳤는데? 안 쳤는데?
어, 이제 빨리 이거 해봐라.
어! <laughs>
이번에는 내가 무조건 이긴다!
무조건 이번에도 내가 이기지. 누가 더 많이 넣나 내기하는 거다.
하나!
아,
왜 이렇게 쉽게 넣지? 아이, 이게 내려와. 이.
빨리 해봐. 벌써 끝난 것 같은데.
오고, 오고,
나는 그러면 두 개 건너뛰고 세 개.
오고고,
음.
오고.
좋아요. 이 대 영이다. 이번에도 내가 이길 수밖에 없는 게 나는 고통이란 걸 모르는 남자다.
나는 엄청 강하다, 몸이.
자, 와라!
간다!
와라!
형아, 눈망울이 초롱초롱해졌다.
너 대라.
나는 몸이 강인하다.
이렇게 해야지.
바보냐?
이렇게 하나.
아니지, 바보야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야
하지 마라! 간다. 너 손 굽어지는데? 생각보다 잘 참네.
어, 건들지 마라, 건들지 마라.
아이, 이쁜 내 동생.
반칙이다.
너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이거 다음에 너야.
난 뒷일은 모르겠고 지금 당장 재밌다. 한 번 더! <laughs> 소리 냈다! 이번엔 무조건 소리 냈다.
너 진짜 근데 자신 있어?
나는 몸이 강인한 남자다.
나 근데 진짜 간지럼 많다.
나도 안다!
진 사람이 먼저 대라.
안 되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. 아따 대다. 왜 안 간지러워하는데?
나 벌써부터 간지럼 많다.
형아 잠깐만. 어, 생각했는데 간지럽다. 벌써 간지러운데.
됐어요.
어, 잠깐만. 어, 어, 내가 졌다.
발 벌리고. 발 벌리고. 이다! 예!
이번에는 내가 무조건 이긴다.
이번에도 내가 이길걸. 왜냐면 나는 엄청 유연하거든.
나는 별명이 인간 문어다, 문어.
내 별명은 손연재처럼 유연하다고 그랬어. 이연재다.
내가 먼저 다리 찢을 테니까 잘 봐라.
어디 한번 해봐라.
아! 아! 나 여기. 자, 요번에 형이 한번 찢어봐라.
저 정도면 뭐 문제없다.
음...
또 해라 이제.
이쑤시개가 너무 멀리 갔는데. 아, 너무 아프다. 아, 인간 문어 죽네 죽어. 아.
인간 문어는 무슨, 너는 그냥 마른 문어다. <laughs> 이 콜라 하나도 남김없이 원샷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.
나는 콜라를 물 먹듯이 먹는다.
조금이라도 남기면 그건 실패야. 알았지?
이번엔 내가 무조건 이길걸. 나는 목이 강한 남자니까. 원샷! 오오오 오.
음.
괜찮냐? <laughs> 야, 뱉으면 어떡해.
그래도 이, 이만큼 먹었다. 형아 해봐라. 형은 할 수 있나?
알았다.
응?
와우.
응? 형아도 다 못 먹었다.
아유, 뭐, 야.
아이, 아, 더럽다. 형아 목에 용이 사냐?
내가 더 많이 먹었는데.
어차피 형아도 남겼으니까 이거는 무승부다.
사승 일무 일패 형아 윈!
너희들도 형제끼리 이렇게 자존심 싸움 해본 적 있나?
우리처럼 이렇게 막 자존심 싸움 안 하고 형제 자매끼리 사이좋게 지낸 사람. 쩌요!